버튼 이온 스노우보드 부츠입니다. 이천구 년쯤 산 골동품입니다. 당시에는 고급 모델에는 보아보다 끈 부츠가 대세였어요. 과거의 퀵레이스 체결 방법 아카이브로 남겨봅니다. 오래돼서 이제 밑창도 분리되고 이 영상을 끝으로 다른 부츠로 갈아타려고 합니다. 먼저 발끝을 세워 부츠에 발을 넣습니다. 그 다음 이너 부츠를 잠급니다. 이너 부츠의 끈은 힘을 주어 당겨서 발이 놀지 않게 합니다. 이건 요즘 나오는 제품도 비슷해요. 끈을 잘 당겼으면 끈은 부츠 안으로 넣습니다. 이제 부츠 바깥을 조여줍니다. 먼저 끈이 엉키지 않게 정리하고요. 먼저 발등부터 조입니다. 안쪽이 발등입니다. 줄을 끝까지 당기고 몸쪽으로 당겨 나오면 고정됩니다. 줄 손잡이는 준비된 유피에 꼽습니다. 발목 쪽도 같은 방법으로 고정합니다. 줄이 남는 부분은 부츠 안에 정리합니다. 이제 보드복으로 부츠를 덮으면 신는 법은 끝입니다. 이건 일반 추리닝이라 그냥 모습만 보세요. 벗는 것은 역순입니다. 줄 손잡이를 유피에서 뽑고 동시에 몸 바깥으로 당기면 고정된 줄이 풀립니다. 유피 앞쪽에 줄을 당겨서 줄을 느슨하게 합니다. 유피를 바깥으로 밀어주고 내피를 풉니다. 고정된 내피 걸이를 풀고 끈을 들어올리면 돼요. 측지기를 풀고 내피를 벌립니다. 이제 발끝을 세워서 발을 빼내면 끝입니다. 부츠를 보관할 때는 줄을 잠근 상태에서 보관하세요.